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감동이 머무는 벤치. 자, 이번 시간에는 또 어떤 멋지고 감동적인 글을 점자로 읽어볼까요? 자, 사십육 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네, 인생의 흉터들이라는 제목입니다. 인생의 흉터들. 예, 엘라 휠러 윌콕스라는 사람의 글이죠. 인생의 흉터들. 자, 인생의 흉터들이 과연 무엇인가? 자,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람들은 세상이 둥글다고 말하지만 나는 가끔씩 세상이 모나다고 생각한다. 우리는 여기저기 모서리에 부딪혀 자잘한 상처를 너무 많이 입으니까. 하지만 내가 세상을 여행하면서 발견한 인생의 중요한 진실 하나는 정말로 상처를 주는 사람들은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이라는 것. 예, 뭔가, 예, 찔리는 데가 많습니다. 자, 사십칠 번 열어주십시오. 낯선 타인에게는 곧잘 최상의 옷, 가장 달콤한 품위를 내보이면서도, 예, 정작 우리 자신의 사람에게는 무신경한 표정, 찌푸린 얼굴을 보인다. 거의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는 듣기 좋은 말을 하고, 예, 잠깐 만난 손님의 마음을 즐겁게 하면서도, 예, 정작 우리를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예, 생각 없는 타격을 수없이 날린다. 네, 마음 아픈 얘기입니다. 자, 사십팔 번 열어주십시오. 하지만 슬픔을 견디고 나면 머지않아 모두에게 분명해지는 사실이 한 가지 있으니 우리에게 고통을 주는 유일한 사람들은 바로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이라는 것. 예, 많이 이 글을 읽고서, 예, 반성을 하게 되는, 예, 그러한 글인 것 같습니다. 사실은 가장 소중한 것이, 예, 가장 가-, 가까이 있는 가족이라고 볼 수 있는데, 예, 우리가 얼마나 말은 소중하다고 하면서도, 예, 행동은 그렇지 않게 행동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자, 이 내용을 이제 조금 조금씩 한번 점자로 읽어보도록 합시다. 자, 사십구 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자, 우선 앞부분이죠. 자, 사람들은 세상이 둥글다고. 자, 사람들은 사약자 들어갔죠. 그 다음에 들, 들은 디귿에서 을 약자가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은, 은 약자죠. 세상이 상자가 사약자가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둥글다고 글 할 때 기역에다가 을 약자, 예, 둥글다고 다는 당연히 약자죠. 말하지만, 자, 말하지만 말과 만, 요건 전부 다 마약자가 들어가 있죠. 자, 세 번째, 나는 가끔씩 세상이, 자, 나는 나약자, 는, 은 약자 들어갔죠. 가끔 가약자, 그 다음에 끔, 끔에는 자, 된소리 기호표 육 점에다가 기역이 들어갔으니까 쌍기역이 되죠. 가끔씩 세상이 상, 사약자가 들어갔죠. 모나다고 생각한다. 자, 모나다, 나약자, 다약자, 생각한다, 각, 가의 기역이 들어갔죠. 네. 자, 다음 오십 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자, 우리는 여기저기 모서리에, 자, 우리는, 는, 니은에다가 은 약자 들어갔죠. 그 다음에 여기저기 모서리에, 요거는 그대로 자음과 모음을 이렇게 쭉 맞춰보면 그대로 나오는 글자죠. 자, 그 다음에 부딪혀, 자, 부딪혀 할 때, 예, 디귿에다가 지읒 받침이 들어갔죠. 부딪혀, 요것도 읽으시는데 어려움이 없으실 것 같고, 그 다음에 자잘한 상처를 너무 많이, 자, 자잘, 자약자에다가 또 자약자의 리을, 그 다음에 하약자의 니은, 예, 상처를 사약자, 그 다음에 를에서 을약자. 너무 많이, 많다도 마약자의 니은 히읗이 들어갔죠. 예, 그 다음에는 입으니까, 자, 입으니까 할 때 까는, 예, 된소리 기호표에다가 가약자가 붙어서 까가 된 것이죠. 자, 오늘 요 앞부분만 한번 점자로 옮겨봤고, 다음 시간 한번 점자를 통해서 이 시를 더 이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